안녕하세요. 에이원 오토서비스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자존심, 미국의 대통령 의전 차량 Cadillac입니다. Cadillac에서 나온 차량 중에 CTS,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이는 차죠. 2000cc 차량입니다. 2000cc 차량에 조금은 길죠, 많이. 그래서 넓은 실내 공간 때문에 차량 크기도 있어서 많이들 타는 차량인데요. 이 차가 오늘 입고가 되은 거는 조수석 front door 쭉 보이시나요? dent하러 오셨는데요. dent가 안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말고도 아래쪽으로 날카롭게 칼로 벤 듯한 느낌이 있죠. 이 부분은 도장 손상이 있어서 깨끗하게 하시려고 하면은 판금 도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dent를 하러 오셨다가 판금 도색으로 바꾼 차량인데요. 도어 자체가 철판이 아니고 알루미늄입니다. 그래서 판금이 하기 어려워서 glue dent로, road dent로 판금 처리해서 깨끗하게 완료할 예정인데요. 색상이 진주색입니다. 3coat pearl 진주색이라서 색상 맞추기가 조금 힘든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색상 이색 없이 깔끔하게 하는 게 저희 회사에 소문났죠. 색상 이색 없이 깨끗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Cadillac 차량 실내 보시면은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 세레모니가 멋집니다. 계기판도 보시면은 잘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전부 다 터치식이에요. 터치식은 제가 조금 싫어하는 편입니다. 윈도우 뒷좌석까지 원터치 다 되고요. 카라 2000cc, 520d, 벤츠 이런 차들하고는 전부 다 좀 크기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 영상들, 후방 영상이 룸미러로 들어오네요. 룸미러도 들어오고 around view도 다 들어옵니다. 룸미러로 또 이 영상이, 후방 영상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런 상황입니다. 뒷좌석도 보시면은 좁지 않습니다. 그냥 중형차 기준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 정도네요. Cadillac 차량 Glue dent로 그리고 road dent로 해서 살짝 들어갔던 부분들 최대한 잘 펴서 그렇게 도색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건조합니다. 미국의 자존심 Cadillac 차량 수리가 완료되어서 오늘 출고하는 날입니다. 우리 이 차는 조수석 front door가 손상이 있어서 입고되었는데요. Front door하고 rear door 쪽에도 살짝 손상이 있었지만 rear door는 광택을 내서 최대한 마무리를 짓기로 했고요. 그래서 rear door는 광택 냈고 side step 아래쪽으로 살짝 흠집 있는 것도 광택을 내어서 모를 정도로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front door는 알루미늄이라서 최대한 dent로서 작업을 마무리해서 퍼티 최대한 얇게 들어가게 만들어서 도색을 끝냈습니다. 브랜딩 기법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front fender하고 rear door하고 색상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색상 차이 나는 거는 이렇게 식으로 보시면은 플라스틱 부분이 좀 더 노랗게 보이시죠? 최대한 수리 잘 되었고요. 면 처리도 깨끗하게 되었고요. 아래쪽으로도 칼로 베인 듯한 느낌의 손상, 스크래치가 있었는데요. 그 부분도 깨끗합니다. 수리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타시는 동안 사고 없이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해 보겠습니다.